안녕하세요. 새출발TV입니다.
예, 예.
선생님 계신 곳이 어딘가요?
서울.
네, 1955년생이시고요.
예, 예.
선생님, 지금 직업이 있으시진 않겠고요.
저기 뭐 알바 좀 하고 있어요. 연금 타고 있고.
음, 그,
예, 시골에서 또 돈이 되는 게 있고, 밤 농사가
네.
몇백만 원씩 나오고.
아, 밤 농사를 하세요?
예, 예. 그거는 뭐 20일 정도 밤 주스면 되니까.
그, 아, <laughs> 일은 20일 정도만 하시면 되고요.
그렇지. 밤 농사는 죽는 거니까.
음, 그,
관리, 이제 봄에 조금 관리하고, 비료나 주고, 예, 그걸 뭐 1년 내내 농사 짓는 게 아니에요. 밤은, 밤.
간편하고 좋네요.
가을. 그렇죠. 한 20일 동안 좀 힘들죠.
음,
밤 주스려면.
들어도 되잖아요.
농협에다가 수매를 하고.
아하, 밤을 모으신 다음에는 농협에 수매를 하시면 되는,
그렇지. 자루에 담아가지고 이제 가져가서 이제 파는 거지. 농협에.
되게 좋네요.
예.
규모가 어떻게 되세요?
1,000평 좀 넘어요.
밤 나무도 몇 그루인지도 아셔요?
정확히는 몰라요. 뭐 1년에 한 3, 400 나와요. 한 400, 400만 원.
아, 그렇게 밤 농장이 있으시고 연금 받으시는 거 있고 그렇게 생활하시는 거예요?
예. 예, 예.
주거는요?
주거는 시골 집에도 살림할 수 있는 데가 있어요.
아, 하나 있고.
아버지 엄마가 살으셨던 집. 아버지 엄마님이 돌아가셨으니까.
선생님, 그러면, 그 선생님 소유네요. 그런 게 다.
예, 예. 밭도 있고, 논도 또 있고.
그러면, 아, 밭도 있으세요?
예, 예.
아, 땅이 또 있으시네요.
밭에다가, 예, 밭에다가 저, 꽤 들깨도 심고 그래요. 예.
누구한테 농사지라고 빌려주지는 않으시고요?
예.
음,
노는 저기 육촌 동생한테 잠시 지라고 그랬어요.
음,
논농사는 게 좀 복잡하거든. 거, 논농사는 거가 살아야 돼.
그렇죠. 늘 손을 봐야 되잖아.
아예 살아야 되기 때문에
네.
그 동생한테 지라고 그랬죠. 조금,
그러면 동생이 짓고 쌀을 주시나요? <laughs>
예, 쌀 조금 받죠. 예,
음, 그것도 좋네요.
예,
그렇게 하시고.
예.
그러면 선생님 서울에서는 어디 사세요? 뭐 빌라?
빌라 살아요, 빌라. 예,
빌라에 사시고요.
예.
그 선생님이 혼자 사시는 거예요?
아들하고 둘이 있어요.
아, 둘이 사세요?
예.
아들은 몇 살인데요?
34. 걔도 이제, 예, 애인이 있어가지고, 지가 이제 벌어놓은 돈으로 이제 결혼을 할 거예요, 이제.
음, 음. 결혼할 예정이에요?
돈, 돈, 예, 돈 잘 벌어요. 그놈.
아들이 돈 잘 벌어요?
<laughs> 응.
그러면은 결혼한다 그래도 크게 막 보태줘야 될 건 없네요.
컴, 컴, 보태줄 거 없죠. 컴퓨터 과라는데 좋은 데 취직해가지고, 어, 월급 많이 타더라고.
어, 네. 오, 요즘은 남자들이 막 집 걱정하는데 아들은 어때요?
예, 예.
<laughs>
어디 저 분양 받으려고 하더라고요.
잠이 많아서.
요즘 저 결혼하는 사람들은 특혜를 많이 주잖아요, 시에서. 아파트 같은 거 뭐 우선 공급이잖아요.
맞아요.
집 걱정은 안 해도 되겠더라고, 애들.
음,
혼인신고증만 딱 구청에 들어가면은 혜택이 많더라고.
오. 아,
각종 혜택을 많이 주더라고요.
아들이 출가하고 나면 선생님 혼자 사시네요.
그렇죠. 예,
지금도 심심하신데 더 심심해지시겠어요.
그렇죠.
<laughs> 어, 평소에는 뭐를 하면서 지내세요?
구청에 그 알바 하는 거 있어요. 그거 조금씩 하고, 구청에도 취직 자리 많더라고요.
네. 아, 일주일에 몇 시간이나 하세요?
일주일에 한 4일 정도 해요.
어, 하루에 짧게 하죠?
예. 예. 제가 왜 그렇게 하냐면은 시골에 일거리가 좀 있어서 밤, 그 뭐 비료 주는 거, 뭐 깨 좀 심는 거 이런 게 그 시골을 한 달에 한 번씩 갔다 와요.
네, 네.
한 4, 5일 동안. 일하고 또 서울 올라오고.
음, 음.
그래가지고 서울에 있는 동안 있으면은 또 막 살이 한 5kg 쪄요. 근데 시골 가 일하고 나면 5kg 싹 빠져버려.
<laughs>
한 일주일만 일하면은 저절로 운동 안 해도 그냥 그 일이 운동이니까 저절로 몸무게가 빠져버려.
아, 음, 음. 자,
아주 가볍고 좋아요. 일,
체중 관리가 저절로 돼버리네요.
그러니까 일도 하면서 저기
관리도 되고.
또랑치고 가재 잡고
그러게요.
뭐 아주 시골 일이 좋더라고요.
음,
거기서 소득 나오는 일을 하니까 꾀가 됐던 밤이 됐던 나한테 소득이, 예, 배추도 심고 뭐.
음. 쏠쏠하고 기분 좋고
그 소득이 되는 일을 하면서 몸 관리도 되니까 이중으로 좋은 거죠.
재미가 있네요.
그렇죠. 그래서 시골 한 달에 한 번씩 꼭 가고 싶더라고요.
음,
공기 좋고 뒤에 산도 있고 아주 좋아요.
음, 음,
뭐 새소리 나고 뭐.
음. 선생님, 시골은 어디 시골이에요?
예. 충청남도 부여. 뭐 칠갑산이 가까워요. 한 8km 되나? 8km. 예.
충청도여서 참 가기도 좋고 좋네요.
또 12월 달에 평택에서 고속도로가 부여까지 새로 뚫려가지고
음,
1시간 40분쯤 가요.
아니, 어떻게 선생님 땅 위치를 알고 나라가 그렇게 뚫었네요?
금방 가요.
글쎄 말이에요. 고속도로가 많아요. 그래가지고 사통팔달이에요.
네, 네.
사통팔달.
음, 조상님들이 도우셨나 봐요. 선생님 체형은 어떻게 되세요?
뭐요? 키는 100, 166, 몸무게는 64kg.
네. 서울에서 좀 뒹굴뒹굴 지내시면은 살이 좀 찌셨다가 시골 가서 일하시면 64로 다시 탁 되고.
그렇죠. 또 한 열흘 있다가 시골에 그, 저 밤나무 접붙이러 가야 돼.
네.
한 열 그루 또 접붙이는 게 있어요.
아, 네. 그렇게 하면,
접을 붙여야 밤이 크고 또 밤나무가 빨리 자라고 그러거든요.
네. 음, 밤 맛있어요.
음.
거기 거.
맛있어요. 부여밤이 공주밤보다 크고 더 맛있어.
음,
그리고 생산량도 부여밤이 훨씬 많어, 공주보다.
선생님, 건강은요?
건강 괜찮아요. 예.
어, 뭐, 약 드시는 것도 없고 완벽해요.
혈압이 한 140까지 간 적이 있어가지고, 그 혈압약 먹으면 75에 120.
음,
내가 재보면.
그거 하나 드시고 나머지는 다 완벽하시고요.
예, 예.
음주나 흡연은요?
소주 한 잔밖에 못 먹어요. 담배는 안 피고.
아,
예. 술 두 잔, 석 잔 이렇게 먹으면 기어다녀야 돼, 기어다녀.
빨개지셔요?
빨개지고 기어다녀야 돼.
어, <laughs> 그러면은 앞으로도 한 잔만 드시고요.
예. 예, 한 잔이 딱 좋더라고요.
음, 네. <laughs> 성격은요?
성격은 뭐, 보통 그냥 원만하죠.
음,
이해심이 많고, 예.
아, 어,
이제 합리적으로 하는 경향이고, 어.
네. 막 우기고 이러지 않으시고요.
안, 그 우기고 뭐 이렇게 막 내 고집 부려 내 주장만 하고 그러잖아요. 간혹 고집 부리는 내 생각이 옳다 해도 상대방 말이 몇 시간 지나니까 상대방 말이 맞는 것 같네면 딱 풀어지죠.
음, 음,
며칠까지 고집 부리지 않아요, 나는.
네. 맞아요. 근데 선생님 그 사진으로 얼굴 뵈도 유하게 생기셨어요.
예. 사람들이 그래요. 착하다고 얘기도 가끔 듣는데, 그, 그렇게 얘기들 해요.
음, 그러니까요.
나는 사진빨이 안 받아.
어, 근데 뭐,
사진보다 난 실물이 더 낫다고 하더라고, 사람들이.
아, 그래요?
예, 사진빨이 안 받아.
어, 사진도 괜찮던데.
근데 사진보다는 실물이 조금 나아요. 내가 봐도 내가.
알겠습니다.
예,
어, 어, 본인이 봐도 인정하겠습니다.
<laughs> 예, 음,
자, <laughs> 자녀는요, 아들 한 명 그 있는 거예요?
예, 예.
이제 아들이 출가하면 선생님이 외로우시니까 빨리빨리 좋은 분을 만나야 되는데,
예. 그렇죠. 나이가 또 55년생이면은, 아,
예, 맞아요. 시간이 없어. 빨리 만나야 돼.
엊그제 한갑이었던 것 같은데 벌써 그렇게 됐어. 아, 진짜 빨리 가.
네. 어떤 분 만나고 싶으세요?
내가 사실은 그 동국대학교 평생교육원이라고 있더라고요.
네,
국가에서 지원하는 평생교육원이라고 있어요.
네.
거기서 이제 취미 삼아서 5년 전에 한 5년 넘었구나. 사주 공부를, 역학 공부를 했어요.
아, 네.
명리역학, 사주.
네, 네. 네,
그랬더니, 봤더니, 친척, 친구, 뭐, 동창 이렇게 쭉 보니까 그 사주가 맞더라고요.
네. <laughs>
예.
그래서,
예. 그게 운인 거고, 운도 되고.
음,
그래서 부부 관계도 사주가 맞으면은 백년해로 오래 할 수 있고 서로 찾게 되고.
네.
그러니까
성격은 어떤 분이면 좋을까요?
뭐 인물은 그렇게 보통이면 되고, 뭐 학벌도 안 따지고
그렇고, 성격이 좀 어떠시면 좋겠어요?
그냥 잘 풀어지고, 예, 꽁하지 않는 그런 성격이면 좋죠.
네.
예.
네. 그렇고, 나이 차이는요?
60년생부터 53년생까지 7년, 7년.
아, 네. 그 안에, 그 정도면은 괜찮고, 그러면 여성분이 뭐 경제적으로도 막 여유가 있으셔야 될까요?
예, 예, 예. 아니, 꼭 그렇지는 않아요.
음, 음.
둘이 저 사주가 잘 맞으면은 돈이 생기더라고.
네. 어, 그런 거는 있어요.
어, 그게 있다니까요.
맞아요. 네.
둘 중에 하나만 돈복이 있어도 둘이 잘 살아.
선생님 사주 보니까 선생님 돈복이 좀 있으세요?
나는 돈복이 좀 있는데 이제 나이가 먹으니까 예, 예.
음. 어, 그래도요. 돈복이 좀 있으시네요.
그렇죠. 시골 땅도 있고 물려받았으니까 아무래도 재산이 받았어.
그러게요. 선생님 별로 노후에 대해서 큰 걱정은 없으신 것 같아요.
예.
이 현재 상황을 보니까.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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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큰 걱정 안 해요, 나는. 내가 뭐 나이 70 먹어서 뭐 또 무슨 뭐 떼돈 벌고 사업해서 재벌 될 것도 아닌데 뭐 시골이 땅이 있고 집이 있다 보니까 부모님 재산이 있다 보니까 든든해요, 마음이.
아유, 그럴 필요가 없죠. 선생님은, 음,
아, 나 지방 가도 기거할 때도 있고 먹고 살 것도 있구나.
그렇죠.
마음이 든든하더라고요.
그렇고 항상 움직일 수 있는 터전이 있으니까 너무 좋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예,
음, 네, 선생님. 오늘 이야기 쭉 나눠보니까 선생님이 현재도 활동도 하고 계시고 또 시골에도 든든하게 내 터전이 있고 이렇게 하시니까요.
네, 예, 예, 예,
선생님, 그 꽁하지 않고 잘 풀어지는 그런 성격의 여성분 저희가 찾아보겠습니다.
예. 네네.
네, 선생님 오늘 이야기 나눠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수고하세요.
예, 안녕히 계세요.
네네.